아무튼 예정이율이 떨어지면은 보험료 올라가는 겁니다. 2003년도에 여러분 유니버설 기능이 있는 종신보험이 등장하는데요. 보험사는 예정이율을 인하하면서 또 뭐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도 판매하고요. 한마디로 확정 이율형 상품은 이제 거의 사라진 겁니다. 높은 예정이율 사라진 겁니다. 자, 2010년도에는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2010년도에는요. 보장성 보험을 적립형으로 전환하는 기능이 생깁니다. 한마디로 종신보험을 가입했는데 연금보험이 되는 거예요. 별로 그렇게 저는 좋은 방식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엄청 이런 형태로 많이 상담을 했고 많이 판매한 걸로 알아요. 자, 내용을 보시면 일단은 7년 충족을 하면 계약하고 7년이 경과되면 종신보험, 사망보험금을 버리고 적립형 저축보험으로 이걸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다 라는 점을 여러분들 숙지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피보험자를 내가 아니고 변경할 수 있어요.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상속 플랜, 증여 플랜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피보험자를 변경할 수 있는 기준은 계약한 지 7년이 경과되면은 보장성 보험을 안 하고 저축성 보험으로 변경할 수 있고 피보험자가 15세 이상 돼야 됩니다. 자, 일정, 왜냐면 회사가 어떤 기준에 정한 일정 해약환급금 충족해야 됩니다. 자, 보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2010년도 봤는데요. 자, 2008년도에는 방카, 한마디로 뭐 은행과 보험의 합성어인데요. 종신보험을 판매를 하려고 했다가 철회하게 되는 그런 내용도 있었고요. 자, 사망보험금의 준비금을, 사망보장금을 저축보험으로 적립금으로 연금 전환하는 기능이 이제 2010년도에 나왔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금융감독원 자료인데요. 연금 전환 특약이라 그래서 사망보험금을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
뭐 장점 단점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연금도 장점 단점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연금은 사망보장은 없다. 뭐 이렇게. 연금 전환을 하게 되면은 종신보험은 연금보다는 연금액이 낮다. 왜냐면 해약 환급금을 가지고 연금 전환하는 거니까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기사를 좀 캡처했습니다. 2008년도 당시 기사인데 은행권에서 보험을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한 2000년부터 방카가 엄청 활성화돼서 많이 팔았었어요. 근데 2008년부터는 종신보험 판매를 철회했고 뭐 이런 기사입니다. 예. 자, 참고적으로 보장성 보험을 적립형으로 바꾸는 거 여러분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요, 개인적 의견인데 저는 별로 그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종신보험은 고정금리를 적용해서 높은 이자를 주는 상품이고요. 물론 사업비가 높지만 어느 정도 경과기간이 지난 이후부터는 종신보험이 순수 공시율 연금보다 훨씬 더 적립액이 커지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자료를 다시 보여드릴 텐데 연금보험으로 이거를 전환하게 되면 최저보증 이율이 확 떨어져요. 종신보험의 높은 이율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최저보증 이율이 1% 미만으로, 뭐 요즘 상품들 보면 한 0.5%, 0.3%까지도 떨어져요. 한마디로 거의 돈이 늘어나지 않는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저축성으로 전환하게 되면 아예 처음부터 연금보험을 그냥 하는 게 나아요. 다시 한번 종신보험을 가입했다가 7년 이후부터는 연금 전환이 되니까 이거를 뭐 이렇게 저축성으로 하십시오. 이건 다 거의 어떻게 보면은 본질을 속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최저보증 이율이 떨어져서 돈이 거의 쌓이지 않는다라는 것도 설명해 줘야 됩니다. 그냥 아예 처음부터 종신보험의 높은 이율을 그냥 만기 없이 쭉 가져가는 게 더 좋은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때부터 이제 여러분 쓰레기 취급을 당합니다. 이때부터 민원의 주범이 됩니다. 자, 2012년부터 이런 상품들이 나와요. 자, 사망보장도 받아. 만능보험이 되는 거야. 종신보험이. 만능 종합보험. 사망보장도 받아. 노후 대비도 가져가. 뭐 저축처럼 목돈도 만들어. 복리야, 비과세야, 다 돼. 돈 필요하면 찾았어. 계속 이자 복리로 늘어나. 뭐 이런 것들의 기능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00년 이전 그냥 순수 종신이죠. 그냥 사망보험금 딱 받아가는 거. CI보험, 변액보험, 그냥 순수 종신이에요. 보험료 얼마 내서 사망보험금 얼마 받아가는 거. 2000, 뭐 그러다가 유니버설 기능이 있는 2003년도부터 종신보험이 나왔지만은, 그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몰랐죠. 잘 기능을. 자, 2012년부터는 여러분 상품이 이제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평생보장보험 U라고 가입되신 분 있으신가요? 이게 2012년인데요. 지금부터 한 6년 전. 자, 확정금리가 4%입니다. 자, 우리 선입견을 다 내려놓고 한번 댓글 좀 해주세요. 여러분 솔직한 얘기로. 자, 4%짜리 확정금리 죽을 때까지 4% 확정해줘요. 죽을 때까지 돈은 계속 늘어나요. 놔두시면. 여러분들 가입하시겠습니까? 이거 이 당시에는요, 욕 엄청 먹었어요. 진짜 2012년, 2013년도 이 당시에 이거 욕 더럽게 많이 먹었어요. 자, 지금 6년이 지난 겁니다. 6년. 60년 아니고 6년 지난 겁니다. 6년. 6년 지난 겁니다. 자, 4%짜리 확정금리 이거 여러분 있으면 가입하실 건가요? 자, 중요한 거는 뒤에 숫자가, 뒤에 단어가 붙는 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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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신, 이것도 이제 4%짜리가 있지만 제가 이제 모르겠습니다. 다이렉트라고 표현하거나 TM이라고 표현하거나 은행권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은요, 저축성인데도 4%짜리가 있습니다. 3.75짜리가 있습니다. 그건 더 좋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사업비도 정말 5%밖에 안 뛰어. 자, 중요한 거. 자, 종신보험을 여러분들은 20년 납입만 보셨기 때문에 십몇 년 지나야 원금 되는 것만 각인돼 있거든요. 종신보험을 여러분 3년 납도 팔아요. 3년 납. 만약에 이거 3년 내고 납입 끝난 다음에 4% 종신으로 복리면 대박인 거예요. 일시납도 팔아요. 예금하는 것처럼 일시납. 평생 4% 복리로 이자 주면요, 이거 계약자가 대박 상품인 거예요. 자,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아까 CI보험이랑 같은 맥락인데 하나만 보고 이렇게 판단하면 무조건 나쁜 놈 되는 거야. 다른 방향에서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다양한 시각을 가져야 되는데, 종신보험을 일시납, 3년 납, 5년 납 이런 거 여러분들이 안 보셨기 때문에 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추가 납입을 안 하기 때문에 욕하는 거예요. 추가 납입을 4%짜리에다가 하면 진짜 돈이 여러분 시간을 두고 쭉 돈 늘어나는 거 보면 진짜 많이 늘어납니다. 근데 이거는 중도 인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저축이다라고 얘기하는 게 틀린 말은 아닌 건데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죠. 그렇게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왜? 얘는 이름이 종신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축이 아니야만 얘기하는 거예요. 종신이 맞아요. 4%의 이자를 주는데 만기 없이 종신으로 굴러갑니다. 근데 돈을 중도 인출할 수 있어. 그리고 돈이 있을 때는 금리가 높으니까 추가 납입으로 더 집어넣을 수 있어. 돈을 중도 인출할 수 있고 추가 납입할 수 있는데 이거를 저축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저축성 보험도 연금보험도 다 사업비 뛰는 거는 같은 맥락이에요. 종신보험은 사업비 훨씬 많이 뛰는 거지. 두 가지의 이유 때문에 이율이 높다. 사업비 많이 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종신으로 복리 효과를 본다. 그죠? 예, 연금이나 이런 거는 연금 신청을 하면 돈이 계속 늘어나진 않잖아요. 이거는 돈이 계속 늘어나. 진짜 계속 늘어나. 그런데 내가 필요할 때 돈을 꺼냈을 수 있거든요. 좋다 안 좋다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자, 2012년도에 4%짜리 확정금리 상품이 있었어요. 이거는 각 회사마다 비슷하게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상품들 중에, 자, 제가 아까 초장에 뭐라 그랬냐면 확정금리가 몇 프로입니까? 만기는 없어요. 왜냐하면 종신이니까, 죽어야 나오니까, 죽어야 끝나니까. 그러면은 확정금리가 몇 프로인지 꼭 확인해 보십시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걸 확인한 다음에도 해약하는 건 늦지 않다. 이해하셨죠? 자, U2가 나옵니다. 금리가 떨어져요. U2가 2012년도에. 자, 요것도 이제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오늘 뭐 주제가 이제 해약하면 안 되는 보험인데 지금 어차피 6년 지났습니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해약하면 안 되는 보험. 어차피 사업비 뛸 거는 지금 이미 다 뛰었어요. 엄청 많이 뛰었어요. 물론 아직 원금 안 됐지만 만약에 오래 사신다면요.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내 적립금을 오랜 기간 복리로 굴려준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는 뭐가 여러분 장점이냐면 추가 납입을 목돈을 해요. 이게 나중에는 제도가 많이 보험사가 바뀌어가지고 추가 납입을 목돈을 못해요. 추가 납입을 1년치만 넣을 수 있게끔 상품을 변경하고 추가 납입을 추가 납입을 기본 보험료에 한정해서만 할 수 있게끔 바뀐 데도 있고요. 굉장히 막 복잡하게 해놨습니다. 자, 아마 이 당시 초창기 상품은요, 2012년 초창기, 2013년 상품은요, 목돈을 하거나, 자, U3가 나옵니다. U3. 자, 상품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 때 판매된 상품이 중요한 거지. 이 시기 때. 그러면은, 자, 이거는요, 여러분, 2배 추가 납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금리는 확정입니다. 3.75. 4%가 확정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사업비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저축이 아니다, 나쁘다라고 욕하는 거야. 인정해요. 인정해요. 근데 보험이 20년 납만 있냐는 거예요. 보험은 10년 납도 있고 5년 납도 있고 3년 납도 있고 일시 납도 있고 동일한 금리를 저축성으로 판 것도 있는데 무조건 그냥 다 하나로 싸잡아가지고 나쁘다, 그래서 해약해야 된다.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편견이란 얘기입니다. CI보험은 무조건 나쁘다, 해약해야 된다. 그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계약한 시기에 따라서 좋은 CI보험도 있고 계약한 시기에 따라서 좋은 기능이 있는 종신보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기능을 모르고 있다 보니까 하나의 나쁜 것만 가지고 그냥 해약하는 잘못을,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이때는 목돈을 찾아요. 그리고 목돈을 집어넣어요. 언제까지 하냐면 만기가 없어요. 종신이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이게 욕을 진짜 많이 먹은 상품인데 심지어는 2014년 8월 6일자, 2014년 8월 6일자 금융감독원 보도자료를 인용하면 이거는 리콜 맞은 보험입니다. U3는요, 3.75 확정금리 상품은요, 판매 중단 맞았는데 그 시기에 판매한 보험 상품이 엄청 많아요. 비슷한 상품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부분이지만 지금 와서 보면은 3.75가 평생 확정금리다라고 하면 이거 가입하실 분 저는 많을 거라고 봐요. 지금은 왜냐하면 찾아볼 수가 없는 거니까. 자, 이 당시에 유니버설 기능이 있는 종신보험의 장점은 목돈을 인출합니다. 목돈을 다시 추가 납입합니다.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 뭐 매달 매달 찾았으면 연금이랑 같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 참고로, 자, 이걸 좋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만기가 없는 거니까 돈이 이제 꽤 쌓여야 정말 진정한 복리 효과가 나요. 그리고 실제 이 형태는 연금을 이겨요. 이겨요. 예.
진짜 돈 많이, 그러니까 돈의 가치, 물가 이런 거 따지면 또 복잡해지는데, 이길 상품이 거의 없어요, 이거를. 자, 유투. 야, <laughs> 보험을 모르는 사람, 초짜 설계사, 그 다음에 뭐 손해보험만 했던 설계사, 그 다음에 보험을 진짜 옛날 생명보험을 몰랐던 설계사는 무조건 싸잡아가지고 욕을 하지. 욕을 하지. 근데 이거를 진짜 보험을 진짜 공부를 많이 한 설계사는 이게 단점이 있죠. 사업비를 많이 떼니까. 그렇지만 장점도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좀 판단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이 당시에 납기가 짧았습니다. 2년 납도 있었어. 2년 납 하면은 이자 진짜 엄청 많이 불려줘요. 2년 납, 3년 납, 5년 납. 자, 참고로 설계사가 보험을요, 2년 납, 3년 납, 5년 납 이런 거는요, 설계사한테 여러분 맛있는 거 사주셔야 됩니다. 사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당이 거짐없어요. 여러분들은 20년 납입하는 종신보험에 추가 납입 없는 것만 가입하셨다가 다 싸잡아가지고 종신보험을 맹비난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만약에 설사 20년 납입의 종신보험을 하신 분들이 있다고 치면은 그냥 그거는 연금이다 생각하시고 그냥 계속 넣으세요. 오랜 기간 납입하면은 납입기간 기니까 적립액은 분명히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그 많아진 거를 다시 연금이다 생각하고 중도인출 오랜 기간 하시게 되면 다시 그거를 지금 연금을 갈아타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장성 종신보험이기 때문에 사망을 하게 되거나 그러면 사망보험금이 나가잖아요. 예? 자, 아무튼 그 <laughs> 5년 납인데, 예, 환급률 90% 넘죠. 예, 거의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요, 일반 저축성 보험 환급률인 거예요. 일반, 근데 만기가 없는 거예요. 종신이니까. 훨씬 이제부터 행복해지는 거야. 납입이 끝나는 지금 이제 시점이 되면 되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돈은 계속 불려지니까. 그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리스크인 거예요. 예? 사기꾼처럼 판매한 설계사가 잘못된 거지 상품의 어떤 내용은 정말 좋은 기능이 많은 상품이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3.5%로 최저보증 금리가 떨어지고 나서 이게 라이프업이라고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계속 떨어져요. 3.25, 3.0, 뭐 계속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추가 납입을 목돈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예전 2012년, 2013년, 2014년도 판매했던 어떤 일부 상품들의 장점이에요. 나중에 목돈을 한 방에 집어넣는 거죠. 추가 납입을 해서 어차피 보험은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적립액이 좀 커지지 않으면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뭐 원금 손해보는 거는 저축보험이든 연금보험이든 종신보험이든 사업비의 차이가 있지만 당연히 원금 손해보죠. 그리고 시간이 가면은 물가보다 돈의 가치 떨어지죠. 근데 이건 초장기 상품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그걸 이해하고 보시면 장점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